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제 찬송가 삼십오 장 부르시겠습니다.
큰 영화로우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향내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 백성 듣게 하소서.
오늘도 우리 마음 가운데 평강을 허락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른 아침 저희를 일깨워 새벽의 제단을 쌓게 하시고 영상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한 마음으로 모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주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을 믿음으로 공급받아 한날의 삶을 승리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로 십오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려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시편 백삼십육 편은 할렐루야 시편 가운데 마지막에 놓인 시편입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하는 후렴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널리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능력도 그리고 지혜도 찬양해야 하지만 찬양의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 그 자체에 있습니다. 아무리 기이한 일을 행하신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시다면 우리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 아침에도 깊이 깨달아 보십시오. 하나님은 창조주가 되시어 오늘도 역사를 다스리십니다. 오늘 성경에 나타난 시인은 만물을 바라보면서 자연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지혜와 주권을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해와 달도 하나님의 창조물이며 하늘은 하나님의 지혜를 들여다볼 수 있는 창문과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우주와 만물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널리 전하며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자기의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창조와 함께 인간 역사 속에 들어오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찬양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특별히 출애굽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없으셨다면 이스라엘은 절망 중에 괴로워했을 것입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구원은 인간 스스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능력으로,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권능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 속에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시인은 과거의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노래합니다. 각 소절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를 기록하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잊지 않는 것이 복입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깨달을 수 있고 또 미래에 대한 소망을 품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입니까? 그 은혜를 기억하며 찬양하십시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리하면 이 어려운 때도 주님을 찬양함으로 우리 모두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복이 있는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때에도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도리어 주님을 찬양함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힘입어 강하고 담대하게 이겨나갈 수 있는 귀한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이제 중보 기도하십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밴쿠버 한인 장로교회 안에 여덟 공동체와 각 기관, 그리고 이 어려운 때를 보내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중보 기도하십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십니다. 은혜 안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자녀들이 되도록 기도하십니다. 이 땅의 교회들이 십자가의 은혜로 충만케 하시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속히 이 모든 질병들을 몰아내 주시고 지구촌에 다시 주의 평안이 가득 찰 수 있도록 또 기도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오늘 이 한 날 모든 죄의 유혹과 시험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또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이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어려운 때를 맞이하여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